닥터의 밥상. 오늘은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소화 성장에 도움을 주는 찹쌀 야돈구이를 함께 만들어 봅니다. 돼지고기 등심은 핏물 제거 후 슬라이스해서 미리 준비해둔 불고기 양념에 재워주세요. 그 다음 찹쌀가루에 양념한 돼지고기를 섞어 팬에서 굽습니다. 양파, 당근, 파프리카 등은 구운 돼지고기에 말아 밀가루, 달걀, 빵가루 순으로 묻혀 튀겨줍니다. 접시에 반으로 잘라 담아주면 찹쌀 야돈구이 완성!
바로 이 음식이 오늘 완성작이 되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
아주 예쁘게 지금 뭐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.
네, 네.
마치 그 김밥을 말고 있는 것처럼, 그죠?
네.
바깥쪽에는 그럼 이미 그 찹쌀로 만들어져 있는, 예, 예, 네, 그렇군요.
네, 이제 돼지고기를 찹쌀에 살짝 묻혀서 구워서
안쪽에 들어가 있는 건 지금 야채로.
다 야채입니다.
아, 예.
네.
그러면 이 정도면 뭐 단백질, 지방, 채소들까지 골고루 다 들어가 있는
네, 그렇죠. 비타민까지 다 섭취를 할 수 있도록.
거의 완벽한 음식이네요.
네.
<laughs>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한번 드셔보세요.
네.
네. 좀 바삭하죠?
이 맛이군요.
네. <laughs>
돈가스랑 야채랑 한꺼번에 다 이렇게 쌓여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 아이들이 전혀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맛인 것 같은 느낌입니다.
네, 맞습니다.
그 돼지고기는 그 아이들 성장에 꼭 필요한 단백질원으로 아주 좋은 재료가 됩니다. 그래도 우리 아이들은 기름은 좀 덜 먹이고 싶다.
네. 근데 이 고기가 등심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거의 기름기가 많이 없어요.
네, 예. <laughs> 많이 빠져 있는, 그렇죠.
네, 기름기가 없고 등심은 살코기만 있다고 보시면 돼요.
예. 아, 예, 예. 아, 그러면 안심하셔도 될 것 같고요.
네.
집에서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시고 아이들도 좋아할 만한 맛이니까요. 아이들의 성장에 좋은 음식으로 같이 한번 맛보시기 바라겠습니다.